자, SN 이용해서 에이엔을 구할 때 에스엔의 값이 일반적으로 이제 이 차식으로 나오게 된단 말이야. n에 대한 이 차식, 등차 수열일 때는 n에 대한 이 차식이 이제 주어지는데 이 에스엔의 값이 어차피 이제 에이원부터 해서 쭈루룩 해가지고 a의 n까지의 합을 나타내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에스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의 합을 구해서 쭉 가면 얘가 이제 에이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나오니까 요거를 빼서 사용하잖아. 그지? 요걸 빼서 이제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내가 에이엔이다 이렇게 사용을 해주는데 이거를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식을 내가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느냐. 음. 자, 내가 에이엔은 조작해서 구한 거고 에스엔은 문제에서 주어진 거거든. 그지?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는 건 누굴 더 신뢰할 수 있는 거냐? 에스엔을 더 신뢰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첫 번째 비교해야 될 게 뭐냐면 에이원하고 에스원이 똑같은가? 이거 체크를 해야지. 그래서 얘네가 만약에 똑같다 그러면 답을 쓸 때는 일반항 an equal 얼마 얼마다 내가 구한 거 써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n equal 일부터다 얘를 안 쓰면 감점이 된다. 자, 두 번째, 만약에 얘가 에이원하고 에스원이 다르다. 자, 이런 경우에 쓸 때는 요 에이원과 밑에다 내가 써주는 에이원의 값은 다른 거야. 여기다 얼마 얼마 써주는데 여기에 에스원의 숫자를 에이원으로 적어주고 일반항 에이엔을 구해서 얼마 얼마다 써주고 대신 n equal 얼마부터다. 이부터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에스엔으로 에이엔을 구하잖아. 그 육십육 번도 이거 해당 사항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로 구해놨었을 때 값을 일부터 집어넣으면 안 돼. 이부터 집어넣어야 돼. 음. 자, 근데 이거 예를 들면은 어떤 거 있냐면 이거 어떻게 쓰라는 건지 이해돼? 응, 응. 자, 그래서 내가 값을 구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고. 일반항 에이엔을 구할 때 아, 원래 에스엔 equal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비엔 플러스 씨다 이렇게 주어졌잖아. 그럼 원래는 이제 에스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뭐 빼주고 뭐하고 정리를 하는데 이렇게 안 가고 여기서 이제 미분을 좀 이용을 해주면 일반항 에이엔을 이제 바로 구할 수 있는데 일반항 에이엔을 자, 여기 이 상태에서 미분하면 얼마 돼? 이에이엔에다가 플러스 비까지가 되지. 미분을 해놓으면. 거기에다 뭐 해주냐면 최고차항 계수를 빼준다. 이렇게. 음. 얘가 이제 일반항 an 구하는 방법. 자, 그 다음 또 하나 주의할 거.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내가 두 개로 나눠주는데 저 C값이 영이 아닐 때하고 C값이 영이 될 때하고 구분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C값이 영이 되지 않으면 C가 살아있으면 항상 초항이 다르다.
에이원과 에스원이 항상 다르게 나온다. 그래서 C값이 영이 아닌 경우에는 반드시 에이원 equal 에스원으로 써주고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고 n equal 이부터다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야. 자, 근데 C가 영이 되면 이거는 백 퍼센트 뭐 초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래서 일반항 an equal 얼마 얼마 써주고 n equal 일부터다. 그래서 간혹 문제에서 이렇게 줄 때가 있어. 예를 들면 뭐 sn equal 해가지고 음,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k 이렇게 주고, 자, 요게 이제 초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게끔 k 값을 정해달라 라고 문제에서 나와. 그럼 뭐야? k 영이야 그냥. 해볼 것도 없이. 됐어? 그래서 그냥 바로 푼다는 거야. 왜 초항부터 등차 수열 되면 이 C의 상수항이 살아있으면 안 되거든. K는 영이 돼야 초항부터 어, 등차 수열을 이루게 된다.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풀 때 일반항 구해라 라고 하게 되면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된다? 미분하면 이엔 플러스 이 하고 최고차항 계수 일 빼서 얘는 이엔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초항은 당연히 얘는 초항, 어, 뭐 k 값이 살아있다고 한다면 예를 들면 이거 플러스 삼 이렇게 줬어 문제에서. 여기에서 이제 일반항을 구해라 이렇게 주게 되면 어, 일반항 an 쓸 때 에이원은 초항 일 집어넣은 거 육이고 일반항 에이엔은 어, 이엔 플러스 일 n equal 이부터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음, 요거. 그래서 거기에서 보면 지금 거의 Q가 있잖아. 육십육 번에 보면 피엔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엔 플러스 Q인데 Q가 자연수거든. 그러니까 초항이 다르단 얘기야 얘가. 일반항을 구하게 되면 초항이 다르니까 내가 그 값을 구해서 일반항 에이엔을 이용하려면 거기다가 집어넣을 때 n에다가 얼마부터 넣을 수 있다? 이부터 넣을 수 있다. 일은 넣으면 안 된다. 음, 그것만 주의해서 풀어보면 되지.
선생님, 이거
응? 육십사 번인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는데, 자, 이게 이제 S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준 게 지금 뭐냐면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이래. 그럼 내가 이렇게 쓸게. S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이면 마이너스 삼 엔, 그지? 마이너스 삼 엔. 그 다음에 n에다 일 갖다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니까 플러스 삼에다가 플러스 에스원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그지? 응. 자, 그 다음 S의 이엔은, S의 이엔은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이래. 그러면 S의 이엔은 공차가 이니까 이엔 써주고 마이너스 이 써놓고 에스투인데 에스투는 일 항 플러스 이 항이니까 이렇게 써도 돼? 에이투 플러스 에이원 대신 에스원 이렇게 써도 상관없지. 그지? 음, 이게 이제 에스투의 값이니까 이렇게 되는 똑같은 값이라는 거지. 이렇게. 자, 에이투가 일이 됐을 때 에이팔의 값을 구해라. 어, 그럼 나왔네 여기서. 왜냐면 에이팔을 구하려면 야, n에다가 사 집어넣으면 되잖아.
자, n equal 사를 집어넣어 볼게. 그 얘가 에스 팔이 돼. 에스 팔의 값은 사 넣었으니까 팔 마이너스 이, 요게 육이지. 육 플러스 에이 원 일이래. 플러스 에스 원이야. 그 다음 여기다 사를 집어넣으면 팔 마이너스 일, 칠, 에스 칠이 되고 n에다 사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구 플러스 에스 원이다. 이거 위에 거에서 아래 거 그냥 빼주면 에스 팔 마이너스 에스 칠이 에이 팔이잖아. 그러니까 에이 팔의 값은 얘 날라갈 거고 칠 마이너스 구 얼마? 십육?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응. 자, 그 다음 육십오 번. 자, 육십오 번의 의미를 좀 잘 알아야 되는데, 자, n equal 칠하고 팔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자, n equal 칠하고 팔에서 최소값을 갖는다는 거는, 야, 아래로 볼록한 이렇게 된 함수에서 여기에 지금 칠과 팔, 칠 다음 팔이니까 자연수가 얘네가 같은 값을 갖는다는 의미란 말이야. 자, 그래서 얘가 칠하고 팔하고 같은 값을 갖는다는 의미가 있어서 이제 요거 가지고 이용해서 풀 거고, 두 번째, 에스엠하고 S의 이엠, 얘가 백육십이. 절대값을 씌워서 에스엠의 값하고 S의 이엠 이거의 값, 이 값이 이제 백육십이가 된대. 근데 M 값이 지금 팔보다 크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 얘기잖아. 야, 여기가 팔인데, 팔에서 최소값인데 팔보다 크게 되면 M하고 이엠 중에 당연히 이엠이 더 큰 애가 되겠지. 그지? 여기서 이렇게 더 위로 계속 올라가니까. 그럼 그 얘기는 S의 M의 값은 마이너스 백육십이가 된다는 얘기고 S의 이엠의 값이 백육십이가 된다는 거지. 두 개 같은 값이 나올 수는 없잖아. 지금 그래프상으로 보면. 그지? 음. 그럼 다 된 거 아닌가? 에스 칠, 팔에서 최소값이니까 에스 칠하고 에스 팔하고 똑같다라고 하면 에스 칠의 값은 이분의 한 개수 일곱 개에다가 이 에이 플러스 육 디가 될 거고, 이거의 값하고 팔의 값은 이의 팔에다가 이 에이 플러스 칠 디가 될 거고, 이렇게. 음. 그럼 요거 약분해서 뭐 사로 만들고, 요것도 약분해서 여기 삼 디 만들어 놓고, 그럼 칠 에이하고 사 이 팔 에이니까 우변항 넘기면 A는 제 넘어가면 삼, 칠에 이십일 디, 사, 칠에 이십팔, 그러면 칠. 그치? 음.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값은 A equal 얼마다? A는 칠 디다. 뭐 이렇게 나오겠네? 어, 마이너스 칠 디네. 그치? A 값은 마이너스 칠 디다.
그래서 이제 A를 다 D로 쓰면 돼. 그래서 에스엠의 값은 에스엠 이거의 값은 얘는 이분의 M에다가 자, 이에이니까 여기다 곱할게. 그럼 마이너스 십사 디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의 D. 자, 이 값이 마이너스 백육십이. 그 다음에 S의 이엠 이거의 값은 이분의 이엠에다가 자, 마찬가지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십사 디 플러스 이엠 마이너스 일의 D. 음, 이 값은 백육십이가 된다. 요거 두 개 연립하면 M하고 D 값 다 나오겠지? 그지? 이거 안 풀어도 되지. 자, 그 다음에 육십육 번. 이거 풀어 나온 사람 육십육 번. 자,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해도 괜찮아. 여기에서 이제 요게 성립한다는 의미로 해서 내가 그냥 얘를 일로 넘겨서 에스아이 마이너스 에스제이가 영이 아니다로 풀어도 돼. 그래도 그냥 나오거든. 근데 만약에 그렇게 풀면 좀 편하긴 하지. 만약에 얘를 넘겨서 내가 한번 해볼게. 그럼 쟤 어떻게 돼? P, 어, 피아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십육 아이 플러스 Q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에스제이를 써보면 피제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제이 그 다음 플러스 Q 이렇게 돼. 근데 이제 이거를 위에 거에서 아래 거를 뺐을 때 그 뺀 값이 영이 아니어야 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럼 이거 P로 묶으면 i제곱 마이너스 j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마이너스 삼십육으로 묶으면 i 마이너스 j가 되거든. 이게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의미라고 지금. 그리고 여기다 갖다 이제 인수분해하면 i 마이너스 j 해서 묶어버리면 여기 묶이는 애가 자, p에 i 플러스 j가 묶이고 그다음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거든 이렇게. 자, 이 값이 영이 되면 안 된다. 자, i하고 j는 어차피 다른 애야. 서로 다른 자연수기 때문에 그 이 값이 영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지? 그럼 다시 말하면 이 얘기거든. i 플러스 j의 값이 p분의 삼십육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이걸 성립하게 하는 p값. 다시 말하면 뭐냐면 i, j가 둘 다 자연수니까 자연수가 나오지 않게 하는 최소 자연수 p, 이거 찾아라 이 얘기야. 그럼 p가 일이 되면 자연수지? p가 이가 돼도 자연수지? 삼이 돼도 자연수고 사가 돼도 자연수야. 오가 되면 그제서야 자연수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가 만들어질 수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p값은 오가 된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 근데 이거는 그냥 식으로 푼 거잖아, 우리가 무식하게. 그 의미상으로 보게 되면 의미로는 이 문제를 준 의미가 있을 거 아니야. 출제자 의도가.
자, 이 의미는 뭐냐면 이거야. 에스엔이라는 값이 n에 대한 이 차식이고 p로 해서 묶어버리게 되면 엔 마이너스 p분의 열여덟의 제곱이 된다고. 이거에다 플러스 q하고 마이너스 어, p분의 얼마야? 삼백이십사? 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가 아래로 볼록한 함수고, 여기 대칭축이 지금 p분의 열여덟이 됐으니까 여기에서 하나씩 더하거나 뺐을 때 자연수가 나오지 않는 p값을 찾는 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p가 일, 뭐 십팔이니까 안 되고 이가 됐다, 구 되니까 안 되고 삼 마찬가지 육, 오 여기 뒤에 칠 있으니까 안 되고 사가 되면 얘가 이분의 구인데, 그지? 이분의 구잖아, 사가 되면. 이분의 구인데 여기다 일을 하나 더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숫자에다 일을 더하게 되면 이분의 십오가 되고 이분의 팔, 사가 되기 때문에 얘도 안 되는 거야. 근데 오가 돼주면 오분의 십팔 이렇게 돼주면 오분의 십구, 오분의 십칠이기 때문에 얘는 가능하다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 왜냐하면 나중에 너네 문제를 풀다 보면 이것처럼 빼서 바로 나오지 않는 문제도 있단 말이야. 그때는 저렇게 가야 되는 거야. 됐어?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푸는 게 관건인데, 그러면 여기서 오가 됐다. 그럼 에스엔을 바꿀 수 있잖아? 자, 에스엔은 그러면 오엔 제곱하고 마이너스 삼십육 엔 플러스 Q 이렇게 됐다. 일반항 에이엔 구할 수 있겠네, 그지? 일반항 에이엔은 어떻게 돼? 십 엔. 그지? 십 엔. 그다음 마이너스 삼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십일이 되고 n equal 얼마부터다? n equal 이부터라고 했지. 왜? Q가 자연수여서 얘가 살아있기 때문에 초항은 달라. 초항 에이원은 어떻게 구해야 돼? 초항 에이원은 뭘로 구해? 음, 에이원은 얼마야? 저기다가 일을 갖다 집어넣는 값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삼, Q 마이너스 삼십일. 이 값이 지금 초항이란 말이야. 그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줬잖아. 그러니까 요 식을 그대로 한번 써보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이거야. 절대값 씌운 거에서 십 케이 마이너스 사십일이라는 이 값이 어떤 상수값이 나오겠지. K값에 따라서 이 나온 이 상수값보다 에이원, 큐 마이너스 삼십일의 값이 더 커지는 그 K값이 몇 개만 존재한다 그랬어? 딱 세 개만 존재하게끔 Q값의 범위를 내가 찾는 거야. 지금 가능한 Q값을. 됐어? 뭔 소린지 이해되겠어? 자, K값의 변동이 쭈루루 있을 거야. 다 K 얼마부터 들어갈 수 있다? 방금 얘기했지. 얼마부터 가능하다? 이부터 가능하다. 그럼 K를 이부터 갖다 집어넣어놨었을 때 어떤 숫자가 나올 거 아니야? 근데 그게 간, 요 큐 마이너스 삼십이 어떤 값을 지정을 하는데 여기 해당되는 애가 딱 세 개만 K 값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는 거야. 자, 그러면 넣어볼게. 케이 이 집어넣어. 얼마 나와?
이십일. 케이 삼 집어넣으면 십일. 케이 사 집어넣으면 일. 그다음 케이 오 집어넣으면 구. 육 집어넣으면 십구.
십구?
자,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 왜? 여기에서 세 개만 이 안에 들어가게끔 만들 수 있으려면 어떤, 어떤 것만 사용해야 되냐면 요것만 해당 사항이 있어야 돼요. 그지? 요것만 있어야 되는 거야. 만약 이게 십구까지 확대가 됐다 그럼 네 개가 될 거 아니야? 이십일까지 갔다 그러면 하나, 둘, 다섯 개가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장 작은 수 세 개만 내가 뽑아내야 되는 거야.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애를. 그러면 십일하고 일하고 구다. 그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어차피 숫자는 정해져 있으니 얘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최소값은 얼마가 될 거냐? 십이부터 가능할 거다. 그거부터 얼마까지는 가능하다. 큐 마이너스 삼십일이 될 수 있는 값은 얼마까지는 돼? 십구까지는 돼. 얘가 십구 이랬어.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거 뭐야? 십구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거 세 개밖에 안 나온단 말이지. 그지? 이렇게 가능한 거야. 양변에 삼십일을 다 더하면 얼마? 사십삼보다 크거나 같고 Q값은 작거나 같다. 넘기면 오십까지. 그 이분의 한 개수 몇 개야 이거?
여덟.
여덟 개지? 초항 플러스 끝항 사십삼 플러스 오십. 이게 전체 Q값의 합이 되겠지.
근데 절대값 풀어서 그
그래서 못 풀어. 그렇게 해서 힘들어서.
왜요?
왜냐면 다 복잡, 풀어도 어차피 똑같아지긴 하겠지만 이거 풀어가지고 가버리면 문자가 두 개잖아. K에다 뭐 집어넣고 Q값 계산하고 할 거야?
아니, 근데 그 오른쪽에서 왼쪽 뺀 다음에 마이너스 일 한 게 세 개로 하면 안 돼요? 세 개보다 크고 그렇게 해가지고 못 풀었어요.
니 해봐. 그렇게 어떻게 나오나. 난, 나는, 그래, 그래서 안 나온다니까. 그 풀기 힘들다니까. 풀이를 요렇게 해주는 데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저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뭐가 무슨 말인지 몰라.
왜 이십일부터 하면
자, 이, 삼, 육이 있는데 두 배씩을 곱해갖고 옆에다 쓰거든. 한성아 여기 봐.
네.
자, 여기 그럼 얘가 얼마가 되냐면 사가 됐고 얘 두 배 곱해갖고 써서 얼마야? 육 됐고 얘는 십이가 됐어. 요렇게. 그지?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그대로 쓰고 여기서 또 곱해갖고 얘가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팔이 됐고 또 얘가 십이가 됐지? 그 다음 요 아이가 이십사가 됐어. 자, 이렇게 해서 봐서는 잘 눈에 안 띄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바꿔버릴 거냐면 이렇게 바꿀게. 어, 여기 첫 번째 이 있잖아. 여기다가 두 배를 했으니까 이제 이 곱하기 이를 해놓은 거고, 얘는 삼 곱하기 이를 해놨고, 얘는 육 곱하기 이를 해놨어. 맞지? 이렇게. 그 다음 여기 첫 번째 이고 얘가 이 곱하기 이고, 얘는 여기다 또 이가 곱해졌으니까 이에 이 곱하기 이의 제곱이 또 됐고, 얘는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고, 얘는 육 곱하기 이의 제곱이야. 자, 그 다음 거 쓰면 어떻게 돼? 네 번째 행.
이
얘가 또 이 곱하기 이겠지, 그지? 이 곱하기 이. 그 다음에는 이 곱하기 이에 어, 여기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얘는 삼 곱,
에? 제곱 제곱 아니에요?
제곱.
제곱이 되고, 근데 요 아이가 내려와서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 그 다음에 얘가 내려와서 삼 곱하기 이의 세제곱, 그 다음에 얘가 내려와서 육 곱하기 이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거든.
삼 곱하기
됐어? 자, 그러다 보니까 관찰을 해보면, 자, 삼 행에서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잘 봐. 이부터 이의 제곱까지가 나오고 삼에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육 곱하기 이의 제곱이야. 자, 사 행에서 보면 이부터 해서 이 곱하기 이의 삼 승까지 나오고, 그러니까 항이 네 개 나온다는 거야. 그 다음 삼 곱하기 이의 삼 승, 육 곱하기 이의 삼 승 이렇게 나오네. 아, 그러면 십 행을 내가 알겠다. 자, 십 행은 어떻게 된다? 자, 이 나올 거고, 두 번째 거, 두 번째 항은
이에
이 곱하기 이에 이 곱하기 이 나올 거고, 그지? 음. 그 다음 거는 이 곱하기 이의 제곱 나올 거고, 쭉 가서 어디까지 나올 거냐면 이 곱하기 이의 몇 승까지? 구 승까지 나오겠지. 그지? 왜냐하면 사 행일 때 삼 승까지 나오거든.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 삼 곱하기 이의 구 승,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이의 구 승이 나올 거야. 이렇게. 얘네를 다 더하라는 얘기야. 그런데 자, 더해준다고 할 때 이거 이 곱하기 짜르륵 해서 이건부터 묶지 말고, 왜 그러냐면 문제에서 봐봐. 문제에서 준 게 있어. 문제에서 뭐 줬어?
이에 구승 어쩌고.
어, 계산하는 걸 줬어. 여기서 이의 몇 승을, 자, 이의 구 승이 지금 묶여 있잖아. 그치? 근데 내가 만약에 항을 여기에서부터 해서, 이게 이제 문제를 푸는 방법인데, 이게 같은 형태로 돼 있어서 여기까지 묶어버리면 항의 개수가 몇 개가 돼? 항의 개수가 열 개가 돼. 그리고 앞에는 초항 이 때문에 이의 십일 승이 나와버린다는 거죠. 어차피 계산 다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 앞에까지 끊어서 여기 있는 한 개수로 가고, 요거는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육 곱하기 이의 구 승으로 갈 거다, 이 얘기야. 그래서 요거를 풀면 요 앞에까지 있는 이 곱하기 이의 팔 승 이렇게 돼 있겠지. 다시 말해 이건 뭐야? 이, 이의 제곱 땡땡땡 가서 이의 몇 승까지? 구 승까지가 되는 거지. 그 이분의 얼마가, 이거는 어떻게 돼? 알 마이너스 일 이거 분의 초항 얼마? 초항 이에다가 이의 한 개수 몇 개?
열 개. 아홉 개.
아홉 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거 플러스 뒤에 거는 이, 삼, 육 다 더하면 얼마? 십일 곱하기 이의 구 승이 된다. 이거 계산해주면 이 곱하기 이의 구 승이니까 십삼 곱하기 이의 구 승 하고 얼마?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음. 자, 그 다음 백삼십이 번은 자, 길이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하나는 십이고, 그지? 하나는 십이고, 요, 요렇게 접어서 평행사변 넓이의 오분의 일이래. 야, 그러면 이거는 나오지. 여기의 길이. 이거 얼마 나와? 사.
근데 그림이 좀 이상하게 그려져요.
왜?
아, 여기.
왜 뭐가 이상해?
아, 약간 비대칭이라.
이, 이렇게 봤나 보지.
아,
어, 위에서 내려다본 게 아니라 앉아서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방향으로 봤나 보지. <laughs> 자, 자, 그 다음 볼게. 자, 씨이하고 이비, 이비하고 그 다음에 비디의 길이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이 길이하고 지금 이 길이하고
비디.
비디 요 길이가 이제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거지. 자, 근데 이걸 하나 볼까? 어, 이 길이는 육이잖아. 그지? 근데 봐봐. 이각하고 이각은 같은 각이지.
예.
음, 그 다음에 요각하고 억각으로 이거 같은 각이지.
아,
어?
찾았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같은 길이네? 여기는 육이 되겠네. 그지? 응. 그럼 이 길이 얼마야? 여기는 그러면 구. 그럼 다 나왔지? 에이디의 길이는 뭘로 구할 거니까? 코사인 법칙. 응. 코사인 세타는 뭘로 구하고?
코사인 법칙 해가지고.
아니야.
아이,
<laughs> 여기로 해서 길이가 육, 육, 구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 나올 거고, 여기 코사인 세타로 해가지고 구, 십, 요거 x 해가지고 구해주면 되지. 자, 그 다음
근데 백이십칠 번이 저런 문제인 거예요.
그 지금 퍼센트를 이렇게 줬는데 너네 퍼센트 별로 안 좋아하지?
네.
음. 그냥 이렇게 볼 거야. 제일 파-, 간단한 건 뭐냐면 전체를 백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냥 A 플러스 B 이거 해서 그냥 백을 만들어 버리고, 여기 보면 이제 그 A 퍼센트, B 퍼센트 이거 당연히 여기는 이제 A만큼이 될 거고 여기는 B만큼이 되겠지, 이렇게. 그지? 자, 거기서 첫 번째 이제 B부터 먼저 가면 여기에서 B 퍼센트니까 여기까지가 A 곱하기 백분의 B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B로 내려오는 거는 어떻게 되겠어? A 곱하기 백분의 B인 상태에서 곱하기 백분의 A가 되는 거고, C로 내려온 상태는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내려온 상태는 A 곱하기 백분의 어, B까지는 똑같은데 거기다가 백분의 B가 한 번 더 곱해지는 거고. 그 다음 이쪽에서는 B만큼에다가 A 퍼센트로 해서 내려온 거니까 이 D 같은 경우에는 B 곱하기 그냥 백분의 A인 거잖아. 이렇게. 그지? 자, 등비수열이니까 가운데 거 제곱한 거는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가 돼야 된다. 가운데 거 제곱해주면 A제곱 곱하기 B의 사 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십의 사 승이니까 제곱해서 십의 팔 승 분의 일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가면 A가 세 개, B가 두 개니까 A 삼 승 곱하기 B제곱 이거 곱하기 음, 십은 육 승, 음, 십의 육 승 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음. 그래서 이제 요거 계산을 해주는 거야. A 두 개씩 약분해서 없애버리고 B 두 개 약분해서 없애서 B 제곱 만들고, 그러면 B 제곱의 값은 일로 넘기면 얼마? 백 에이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근데 B제곱 대신에 백 마이너스 A를 집어넣어. 이게 백 에이 이렇게. 그럼 A제곱 나올 거고, 그다음 마이너스 얼마? 이백? 마이너스 이백 일로 넘기면 아니지. 얘가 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백, 어, 마이너스 삼백 에이 그다음 플러스 백의 제곱 이거 이퀄 영이다 뭐 이렇게 나오겠지?
삼백.
응.
근의 공식 하면 돼요.
어, 그냥 공식 해야 돼. 응.
근데 그 A 더하기 B를 미지수로 설정하면 안 돼요.
왜? 응. 미지수로 설정한다고? 미지수 뭐로 설정할 건데?
K로 했는데.
되긴 하지. 복잡해서 그렇지.
아.
응.